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 즐거운 어린이 캠프 되셨나요? 이성교사님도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어, 이 시간에는 아브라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 노아 방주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셨을 때 세상에 죄가 가득 차 있었고 사람들의 마음이 항상 악했기 때문에 홍수로 이 세상을 심판하셔야만 했었어요. 자, 그렇지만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답니다. 그 길은 바로 네, 방주였어요. 노아도 똑같이 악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노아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답니다. 방주를 다 만들고 노아 가족들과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한 짐승들, 뭐 코끼리, 그리고 엉, 사자, 뭐 호랑이, 토끼, 뭐 고양이 같은 짐승들을 방주 안으로 다 들어갔을 때 방주의 문이 딱 닫혔어요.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닫으신 겁니다. 방주의 문이 닫히고 얼마 후에 하늘에서 엄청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는요, 이제 땅 곳곳에 이 샘들이 있었어요. 우물이죠. 이런 우물들이 막 있었는데 이 우물들이 일제히 빵 터진 거예요. 터져서 땅에서 물이 위로 막 솟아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일주일, 또 한 달, 이렇게 사십 일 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땅에서 물이 솟아난 거예요. 이렇게 물이 이 세상에 많이 많아진 거죠. 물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세요? 노아의 배가 물 위에 뜨기 시작하는 겁니다. 쟁쟁쟁쟁쟁. 얼마나 놀랍습니까? 비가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이 세상은 물에 잠겨갔어요. 집들도 다 잠기고, 예, 자동차도 잠기고, 예, 큰 배들도 잠기고, 예, 작은 산, 높은 산, 이 모든 것들이 이 물속에 다 잠겼지만 노아가 만든 이 구원의 방주의 배는 물에 잠기지 아니하고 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노아의 방주는 뿡 떠오르는 겁니다. 얼마나 신났을까요? 이렇게 백오십 일 동안 노아의 방주는 막 물 위를 막 떠다녔고요. 또 그 사이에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 제가 무슨 산이라 했나요? 예, 에베레스트 산이죠. 이 에베레스트 산이 다 잠겼어요. 노아의 방주는 이 세상의 물 위로 막 떠다녔는데, 이제 이 세상에는 모든 것들이 물 아래에 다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주에 타지 못한 그 짐승들이나 또 사람들은 이제 살아남을 수가 없었죠. 다 죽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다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비를, 비를 멈추게 하시고, 이제 심판이 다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람을 후 불어서 물을 한쪽으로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물을 쫙 모으니까 이제 잠겨있던 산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이 쭉 줄어드는 거예요. 이제 줄어들고 나니까 노아 방주는 아라랏산이라는 곳에 머물게 됐어요. 여러분, 아라랏산은 지금으로 이 터키 동쪽에 가면 있어요. 아, 이 선교사님이 이 터키에 살고 있는데요. 예, 이 터키 동쪽에 가면 어, 이 높은 아라랏산이 있습니다. 이제 그곳에 가면요, 어, 지금은 오랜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예, 노아가 만든 이 배가 지금은 예, 그 형체는 남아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그 형태 있죠. 배 모양의 그 형태는 아직도 남아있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사진을 보시면 어, 아, 이것이 이곳에 아, 배가 있었겠구나. 그것을 여러분들도 어, 좀 아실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다 끝나고 방주 안에 있던 노아 가족들과 모든 짐승들이 방주 밖으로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약속을 했어요. 하나님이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었다 했어요. 여러분, 비가 오고 나면 무지개가 뜰 때가 있죠. 여러분들은 무지개를 보신 적 있나요? 네. 무지개가 탁 뜨면 그 무지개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무지개는 일곱 가지 색으로 되어 있죠. 여러분, 이것은 이제 더 이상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증거라고 하나님이 노아에게 약속을 했어요. 비가 올 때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는 건 아닌가 하고 막 두려워할 때 이 무지개를 보고, 아니야, 이젠 더 이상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이제 비가 와도, 또 많은 비가 와도 예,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지 않을 거라는 그 약속을 예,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구름 사이에 예, 무지개를 둔 거예요. 여러분들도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예, 방주 밖으로 나온 노아의 자식들은 농사를 지으며 또 자식을 놓고 살면서 또다시 많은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 땅에 살게 됐어요. 이제 노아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이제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사이좋게 친하게 지냈을까요? 아니에요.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람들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노아에게 또 그 자손들에게 이 죄에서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어요. 어느 날 아브라함이 누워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본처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렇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네, 하나님. 아, 그런데 하나님, 제 나이가 칠십다섯 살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아이가 없어요. 그런데 저보고 저의 자식 큰 민족이 된다고요? 하나님 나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자신이 보는 그 형편이 있었지만 그 형편을 무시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한 땅으로 가게 됐어요. 어, 여러분, 그 당시 아브라함의 고향인 어, 갈대아 우르, 이 지역은요 굉장히 문화가 발달되어 있었고 아주 살기 좋은 곳이었답니다. 하나님은 이런 곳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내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가나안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고 복을 주시는 계획을 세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의 편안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가나안은 그냥 봤을 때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물이 없으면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가 없겠죠. 물이 많으면 예, 그 물로 고추도 또 토마토도 수박을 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물이 많으면 어, 이 풀들이 자라기 때문에 소나 양 같은 짐승들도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기도 많이 먹을 수 있고 또 우유도 많이 마실 수 있어요. 그래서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야 해요.
아, 하나님 우리에게 비를 주십시오. 하나님 이번에 비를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고추도 심을 수 없고 배추도 심을 수 없고 벼도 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비를 주십시오.
이렇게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만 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곳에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자, 여기에는 어, 아브라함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 또 이제 가나안으로 가기 전에 머물렀던 곳인데요. 하란이라는 곳이에요. 어, 이 하란은 어, 지금의 터키 남쪽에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 사진에도 보시듯이 정말 이 하란은 굉장히 이 땅이 넓고, 예, 또 이곳은 땅이 좋기 때문에 무엇을 심어도 아주 잘 자랄 것 같죠. 그리고 큰 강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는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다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누구든지 그 마음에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다 복을 받도록 해주신 겁니다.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가장 싫어할까요? 네, 죄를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죄를 없애야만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책 속에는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죄를 어떻게 씻을 수 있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답니다. 예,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 그래서 죄를 지워야만 해요. 어린이 여러분, 종이에 연필로 글을 잘못 썼어요. 다시 쓰려면 어떻게 하나요? 네, 지우개로 지우면 되지요. 그리고 옷이 더러우면 어떻게 하나요? 예, 빨래 세제를 세탁기에 부어서 세탁기를 돌리면 빨래가 깨끗하게 되겠지요. 그러면 사람의 마음의 죄는 무엇으로 지우는지 함께 볼까요? 자, 여기 레위기 사 장에 보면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죄를 지우는지 같이 봅시다.
아, 여기 보니까 한 사람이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제사장 앞에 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죄를 지은 그 사람이 어, 염소의 머리에 손을 올리며 안수를 하고 있어요. 예, 안수는 우리의 모든 죄가 염소에게로 넘어가는 과정이에요. 자, 이렇게 이 사람의 죄가 염소에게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염소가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이렇게 피를 흘리고 죽게 되는 겁니다. 자, 죄를 씻는 건 흠없는 염소의 피죠. 그래서 피가 죄를 씻는 거예요. 염소가 그 사람을 대신해서 죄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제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렇게 죄를 씻는다고 해도 또 죄를 지으면 또 양을 데려와서 안수하고 죽이고 피를 바르고 이렇게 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이런 방법으로는 우리의 죄를 끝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매일매일 죄를 짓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모든 죄를 영원히 씻기 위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흠없는 암염소의 머리에 손을 올려 안수를 하면 죄가 넘어가듯이 우리의 죄를 예수님에게로 넘기기 위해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머리에 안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머리에 안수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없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대표해서 요단강에서 예수님의 머리에 안수를 하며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렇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죄가 예수님에게로 넘어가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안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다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멀리서 봤는데 주변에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아,
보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저기 있는 예수님을 보세요. 저 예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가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가져갔어요. 우리는 죄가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가져갔어요. 이렇게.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볼 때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님에게로 다 넘어갔다면 이제 우리는 의인입니까? 아니면 죄인입니까? 네, 그래요. 이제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예수님의 피는 우리 마음에 있는 죄를 영원히 사하시고 거룩하고 우리를 온전케 하셨어요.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씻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먼저 아브라함에게 찾아갔어요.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서
아브라함아, 먼 훗날 네 자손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날 거야. 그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모든 사람이 다 복을 받게 될 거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복음을 전해 주었어요. 아브라함은 자기가 좋아하고 편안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이 가라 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갔고, 또 아브라함을 통해 예수님이 태어날 수 있도록 복의 근원을 만들어 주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가게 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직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는 못했답니다. 하나님이 먹을 것이 없는 이곳에 왜 보냈는지 잘 몰랐어요.
가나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곡식이나 과일 열매가 열리지 않고 양을 먹일 풀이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또 가족들을 데리고 애굽이라는 곳으로 간 거예요. 아브라함이 애굽 사람들을 보니까 덩치도 크고 싸움도 잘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애굽 사람을 보니까 너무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하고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무서워하는 아브라함을 보시고 오히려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무섭게 한 애굽 사람들을 저주하셨어요. 애굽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왔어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너를 두렵게 해서 정말 미안해. 우리를 용서해줘. 우리가 정말 잘못했어.
이렇게 애굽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아브라함에게 용서를 구했어요. 아브라함이 용서해 줬을까요? 안 해줬을까요? 네. 아브라함이 <clears throat> 아니야, 괜찮아. 내가 야, 다 용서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아브라함이 그 애굽 사람들을 용서해 주니까 애굽의 저주가 또 풀려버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고 네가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해 줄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브라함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아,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이구나. 이 사실을 아브라함 마음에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난 것을 굉장히 아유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하면서 다시 빨리 가나안으로 막 돌아갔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오랫동안 또 살았지만 이 백 세가 다 돼가는데도 이 아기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나이가 들어서 할머니가 되었어요.
아브라함이 생각했어요. 하, 이제 나는 아기를 가질 수가 없어. 나나 내 아내 사라도 우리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어. 하고 다메섹에서 엘리에셀이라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자식을 삼으려고 했어요. 그때도 하나님이 밤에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집 밖으로 데리고 나가 밤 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었어요.
아브라함아, 저 별들을 셀 수 있느냐? 네 자손을 저 별들처럼 많게 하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됐어요. 아, 그래. 나와 내 아내 사라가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지만 반드시 우리에게 자식을 주실 거야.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렸어요. 드디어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어요. 오늘 아침에 응애 응애 사라가 아기를 놓은 거예요. 너무나 예쁘고 귀여운 이삭을 놓게 됐답니다. 어린 여러분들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서 약속의 땅 예수님 안에서 살면 하늘의 별만큼 하나님이 어린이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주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